아! 아! 아, 안녕하십니까?
다시 타.
어? 사랑한다고 세팅도 하고 왔다고. 우리 엄마 집 근처인데 엄마랑 싸웠거든? 너무 미안해가지고 사과 사진 찍어서 이렇게 보냈거든?
어.
엄마가 일심했어. 왜 온 거야? 이건가? 야, 무서워!
그거 아니야.
뭐? 남자는 삼 번이지.
그거 순서야.
<laughs> 면바지 입고 왔어!
세계에서 가장 강한 사람이 그 운동을 딱 삼 년 동안 꾸준히 해서 세계 최강이 됐어.
어떤 새끼가.
나중에 얘기해줄게.
여기 보면서 앙 시르다! 이러면 돼요.
아, 싫어.
어, 잘했어요. 오케이. 자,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앙 시르다! <laughs> 뭘, 날 모르 시, 시, 시작. 아우, 저, 어, 힘들어요. 내가 이거 왜 하는 거야? 열려다. 개짜증 나네. 스물,
몇 번 했어?
서른 개.
칠십 개밖에 안 남았네. 세계 최강이 되고 싶지 않아?
이게 지금 유튜버가 되고 싶어.
그럼 해야 돼.
아, 진짜 어지러워. 나 눈물 나는 거 보여, 여기?
아니요.
수학 공식 외울게, 제발. 아, 그만해.
이번 거는 힘들잖아. 운동 하나 할 때마다 선물을 준비해.
오!
네가 좋아하는 게 뭐지?
나 먹을 거. 뭐. 딱지 아니야, 이 정도면? 아, 이거 잘 안 뜯기는데? 뜯어주면 안 되냐? 어.
아, 줘봐.
어, 생닭 냄새 개쩔. 하지만 저는 주말이 되면 항상 아메리카노와 함께 닭가슴살을 즐기죠. Do you want some join? 여러분들의 주말 시원하게 보내세요. 얼?
아메리카노는 줘.
얼주가.
사람들이 쭉 있잖아.
어.
이 중에서 너가 가장 만만한 사람이랑
어. 아, 저기 있다. 저기 빨간 옷 입은 할머니.
성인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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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성인.
아, 성인, 성인. 여기서 나이가 스무 살 이상인 사람!
여기 다 십 대예요.
지금 유튜브를 안 해야 되는데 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?
어떤
시르다 김더치라고 요즘 떡상하는 유튜브입니다. 예, 예. 벌써 구독자가 네 명이나 있습니다.
두 분이 턱걸이 대결로
나 두 개밖에 못해. 해요. 하나! <laughs> 제발. 어? 갑자기 장갑이 나온다고?
원래 다들 이게 하나씩 갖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?
어, 어우야. <laughs> 잠깐만요. 삼 대. 오! 세 개. 네. 다섯 개.
운동을 도와주실 분이야.
누가?
저분 미리 심어놨어.
어? 뭔 소리야? 어? 왜 온 거야? 이건가?
아! 아! 너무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요.
저게 힘들 땐 어떻게 해야 돼요?
참아야죠.
아.
가슴 열고 상체 좀 더 세우고.
아! 이!
빨리 빨리 시작하세요.
아, 근데 너무 힘든데?
빨리 내려가면서 하셔야 돼요. 말도 운동을 하면서.
어, 잠깐만, 닭가슴살, 닭가슴, 닭가슴살 올라온다.
자, 오!
이번에도 상을 줘야 돼.
안 줘도 돼, 안 줘도 돼. 목마르다고. 진짜 물 안 사왔어?
빼기.
오른손 뱉으셔야 된다니까.
근손실 온다고?
또 한 명이 늘 것 같은데, 저 친구 뭐지?
애들 좀 그만 뭐. 왜 가만히만 있어도 애들이 오는 거야?
고마워요.
선물이요. 어깨 넓이보다 안쪽으로 해. 뒤로 가서 이렇게 가면은 잘못돼. 팔꿈치가 최대한 뒤로 안 빠지는.
네. 아, 몇 개 못할 것 같아요, 선생님. 이렇게, 이렇게 한 거지, 이렇게, 이렇게.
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어?
다쳐요. 이렇게 하면은 아마 백 개는 하실 수 있겠죠, 설마?
이 정도는 할 수 있지. 이렇게 싹 해서. 예? 거미? 벌레 싫어요. 어?
어?
야, 저 개가 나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.
열!
어? 예?
열!
뭐라고요? <laughs> 잠깐만.
둘! 엉덩이 빠지지 말고 올라갑니다! 올라갑니다! 오 초 안에 다시 시작 안 하면 일부터 다시입니다.
잠깐만.
삼, 이,
하나, 둘, 일곱, 여덟,
야, 이거 안 돼! 아니, 일요일날 와서 왜?
화이팅! <laughs> 한 개 더!
아니, 일요일날 와서.
한 개 더! 한 개 더!
아, 개 힘들어. 아이씨. 나 못하겠어.
몇 개 남았어?
어, 되게 아, 진짜 못하겠어. 제발, 아, 그만해주세요. 아, 살려주세요. 나 아, 씨발, 그만해.
이제 또 상으로 맛있는 거 줄게.
물 줘, 제발. 어, 뭐, 어, 물이야. <laughs> 진짜 물이야.
자.
어, 감사합니다. 이거 쉐이커야? 아, 이제 개와. 물 주면 안 돼?
근손실!
드림이 없어. 어? <laughs> 존나 맛있는데? <laughs> 야, 이거 너무 맛있는데? 여기 한강을 달리려고 이렇게 왔어요. 그래서 세계 최강이 누군데?
사이타마.
아, 이렇게. 음, 너무 행복해서 그래요. 너무 행복해서.
행복한 거 맞아요?